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왈츠의 Viennese cross라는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왈츠의 실전에서 아주 유용한 동작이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Viennese cross를 제가 남자 스텝과 여자 스텝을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이 동작도 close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왼발이 앞으로 원, 투, 쓰리. 자, 반대에서 원, 투, 쓰리. 자, 이번엔 여성 동작입니다. 오른발이 뒤로 원, 투, 쓰리. 자, 반대에서도 원, 투, 쓰리. 자, 먼저 남성의 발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reverse turn인데 앞으로 발을 꼬고 끝나는 게 Viennese cross예요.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왼발이 앞으로 가요. 원. 자, 그 다음에 오른발이 사이드. 그 다음에 섰다가 다시 왼발을 앞으로 꼬게 됩니다. 동작은 여기까지예요. 자, 반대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 오른발이 사이드, 왼발이 앞으로 꽈서 마무리를 지으시면 되죠. 자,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reverse turn, reverse turn과 Viennese cross의 차이점은요, 발을 붙이고 마무리 짓냐, 아니면 발을 앞으로 크로스를 하면서 마무리를 짓냐, 이 차이밖에 없습니다, 사실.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제가 reverse turn을 한다면 왼발이 앞으로 가고 오른발이 옆으로 사이드로 가고, 여기서 발을 붙이고 마무리를 짓게 되면 왈츠의 reverse turn이었어요. 자, 이 동작은 왼발이 앞으로 가고 오른발이 사이드로 가고, 그 다음에 왼발을 붙이지 않고 왼발을 오른발 앞에 이렇게 크로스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시면 Viennese cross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하냐? 여러분, 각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도, 왈츠의 reverse turn은 각도가 여기서 시작했으면 제가 백삼십오 도의 턴을 일으키면서 한 요 정도에서 마무리가 지, 지어지게 되고요. 이 Viennese cross는 백팔십 도의 회전이 있어요. 왼발이 가고 오른발이 사이드로 갔어요. 자, 발을 붙이는 것보다 앞으로 꽈주게 된다면 조금 더 회전량을 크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Viennese cross를 하는 이유가 백팔십 도를 턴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동작을 하잖아요. 다음 동작에서 sway를 바꿔놓고 picture line으로 이어나가기 위해서도 이 동작을 합니다. 제가 reverse turn을 그대로 한다고 하면 sway가 없어요. 그냥 그대로 스트레이트 상태에서 하거든요. 이 Viennese cross를 하게 된다면 sway까지 왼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럼 다음 동작에서 뭐 throwaway, over sway라든지 뭐 이렇게 좀 끌고 나가야 되는 동작, 좀 펼쳐야 되는 동작을 할 때는 우리가 왼쪽으로 sway를 바꿔놓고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동작이 꼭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세부적인 특징들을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reverse 쪽으로 이제 턴을 돌린다고 해서 우리가 자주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왼쪽으로 그냥 상대를, 오른쪽에 있는 상대를 왼쪽으로 돌려주려고만 하시면 여성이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왼발이 앞으로 나가지만 왼쪽 가슴과 왼쪽 팔꿈치와 왼쪽 손을 그대로 전진을 시킵니다. 이렇게 옆모습으로 보여드린다면 왼쪽 팔을 뒤로 빼면서 이렇게 돌려줄 마음을 먼저 갖지 마시고요. 일 보까지, 그러니까 첫 번째 발이 나갈 때까지 같이 얘, 얘, 어깨, 뭐 발, 모든 것들이 왼쪽으로 이렇게 전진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 그 체중이 넘어가는 순간부터 회전이 일어나는데요. 왼발이 이렇게 사선으로 미세하게 이렇게 회전을 일으키면서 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체중이 전부 다 왼발에 집어지는 순간부터 오른쪽이 앞으로 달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왼쪽으로 뒤로 빼는 게 아니라 왼쪽이 나가는 상태는 유지한 채로 오른쪽 허리와 오른쪽 팔꿈치와 가슴과 발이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이렇게 전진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러면서 회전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처음부터 회전을 하지 마시고 체중이 넘어가는 찰나, 마지막 끝자락부터 오른쪽이 개입을 하기 시작한다. 이게 reverse turn의 특징입니다. 제가 서두에 백팔십 도의 턴이 있어야 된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왼쪽으로 몸을 틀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왼쪽으로 제가 돌리지도 못하는데 그러면 기울기라도 해가지고 상대를 유도를 해야 되거든요. 자, 일보가 나가면서 처음에는 스트레이트, 자, 수직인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앞으로 들어가면서 머리 부분을요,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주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정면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일보가 나갑니다. 원, 이때 오른쪽 팔꿈치가 앞으로 나갑니다. 이때 왼쪽으로 헤드를 약간씩 약간씩 비켜주시면서 오른쪽으로 추켜 세워주시는 거예요. 기울어지시면서 오른발이 사이드로 가는 게 이, 이 동작의 특징이고요. 자, 끝난 게 아니에요. 오른발의 체중이 올라서고 왼발이 앞으로 꽈질 때까지 최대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서 이렇게 각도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스웨이가 왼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스트레이트에서 시작합니다. One, 왼쪽으로 스웨이를 일으킵니다. 마지막에 꽈줄 때까지 그대로 왼쪽으로 유지를 하시면서 모양을 내주시는 거예요. 반대에서도 한번 더 해볼게요. One, two, three. 그럼 더불어 모양도 나오고 방향 잡기도 아주 수월해지죠. 오른쪽은 팽창시키지만 왼쪽은 수축을 시키시는 거예요. 왼쪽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쪽이 이렇게 나서면서 계속 이렇게 들떠 있는 상태에서 방향 전환하기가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왼쪽 체중이 올라오는 순간에 살짝 수축, 이렇게 깊이 눌러주시면서 내가 방향 틀 것을 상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반대쪽 오른쪽은 이렇게 들려주시는 거지, 왼쪽은 그대로 그냥 서 계신데 오른쪽만 이렇게 든다고 하면 바깥쪽으로 이제 빠져나가게 되거든요. 왼쪽은 수축, 오른쪽은 크게 팽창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왼쪽이 수축되면서 스웨이까지 이렇게 일으켜 주시면 아주 손쉽게 Viennese cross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여성 스텝도 한번 배워볼게요. 자, 여성은 이 상태에서 오른발이 뒤로 가죠. One. 자, 그 다음에 싹 살짝 비켜주시면서 발을 붙여주시면서 스웨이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마무리가 되셔요. 우리 남성하고 다르게 남자는 끝나는 순간에서 발을 꼬고 끝났는데요. 우리 여성분들은 발을 같이 꼬진 않아요. 오른발이 뒤로 가고 왼발이 사이드로 가고 발을 붙이는데, 여기서 남자가 깠으면 저도 뭐 뒤로 꼬거나 이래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고 남성 혼자 주변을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발을 마무리되는 순간에 one, two, three 이렇게 그냥 발을 붙이고 마무리 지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동작은요, 여성은 처음에 왼쪽을 보고 시작하는데 마무리되는 순간에는 오른쪽을 보게 됩니다. 자, 어느 순간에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일보가 나가실 때까지는 오른발이 갈 때까지는 그대로 왼쪽을 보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사이드로 나갑니다. 이제 체중이 올라가기 시작하겠죠? 왼발로 올라가시면서 고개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꿔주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이 갈 때까지는 고개를 바꾸지 마시고 비켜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사이드로 나가고 이제 발을 체중이 왼발로 올라오실 때 그 순간에 고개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뀌어주시면서 마무리를 쳐주시면 됩니다. 자, 상대가 오른쪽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비켜주려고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내다 보면 오히려 상대한테 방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옆모습을 보여드린다면, 자, 오른쪽 팔, 오른쪽 홀드가 제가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비켜주는 건요, 사실 비켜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른쪽 홀드가 그냥 그대로 뒤로 빠져나간다. 발과 같이 팔도 뒤로 빠져나갑니다. 이 순간에 체중이 이제 집어지는 그 순간부터, 순간부터 왼쪽을 축혀 올리면서 이렇게 비켜주셔야지, 처음에 일보가 나가면서 회전을 먼저 이렇게 일으켜 주시면요, 큰 문제가 생기니까요. 꼭 처음에는 그대로 물러난다. 요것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여성분들도 오른쪽은 수축, 왼쪽은 이완입니다. 자, 오른쪽이 일보가 나가면서 오른쪽은 꾹 눌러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왼쪽은 상대적으로 바깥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켜주시면서 옆모습을 보여드린다면 이렇게 팽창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것을 그냥 아무런 느낌 없이 그냥 회전만 이렇게 가볍게 하시면 볼륨감도 없을 뿐더러 회전량도 좀 작아지니까요. 꼭 오른쪽은 눌러준다. 자, 그만큼 왼쪽은 팽창을 하시면서 빠져주시게 되면 스웨이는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바뀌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 팽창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무리까지 가시면 돼요. 이것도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배운 동작을 섞어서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은 Far Away Reverse Slip Pivot과 Double Reverse Spin, 그 다음에 오늘 배운 Viennese Cross, Reverse Quarter, Back Whisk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처음엔 남성 스텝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Far Away Reverse Slip Pivot, one and two, three, Double Reverse Spin, Viennese Cross, Reverse Quarter, Back Whisk. 네, 제가 그러면 여성 스텝도 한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Far Away Reverse Slip Pivot부터 진행하겠습니다. One and Double reverse spin, Viennese cross. 자, 여기서 reverse, quarter, back, whisk. 네, 지금까지 왈츠의 Viennese cross라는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활용도가 아주 높은 동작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티비였습니다.